우리가 그 발전기가 이제 상당히 중요한데, 발전기 주보를 뭐 하고, 뭐로 하고 있나요? 발전기 주보. 이것도 비율차동계전기로 하고 있죠. 계전기 여기 있고, 또 달린 게 또 뭐 있어요? 예. 단락보호는 이거로 하고, 실악보호는, 실악보호는, 예. 실악보호 오십이 과전류계전기도 쓰는 경우 있고, 소형 발전기는 과전류계전기 쓸 거고, 좀 대형은 과전압계전기 쓰죠. 예. 그래서 발전기 보면은, 음, 접지를 하는데, 발전기, 예. 이거를 이렇게 저항 접지를 한 경우, 이런 경우에는 요 과전류계전기를 쓴다. 예. 그죠? 여기에 이제 씨티 달아서 오씨알을 다른다. 이거지. 과전압계전기는 어떻게 달았어요? 여기에 어떻게 달겠어요? 여기다가. 예. 여기에 접지하고 티알 달아서 여기 육십사 과전압계전기 다는 거죠. 요게 이제 이 피티알인데, 이거 이제 단상이죠, 단상. 단상 피티알을 쓴다는 거예요, 이거. 예. 음. 이거 보니까 이것도 그 많더라고, 계전기에 보니까. 음, 삼, 오, 일에 뭐 N, 뭐 N, 엔원 있고, 엔쓰리도 있고, 이렇게 써요, 실제.
그
예? N, 엔투도 있고, 이런 계전기를 쓰느냐고. 이, 예, 저도 발전기는 잘 몰라가지고, 예.
이제 엔원이
예.
대기서부터 발전기 저기 지금 중성선의 구십오 퍼센트까지 세팅을 해요.
아, 이렇게, 이렇게 보면은,
임피던스를. 예,
요, 요, 요 부분이 구십오 퍼센트다 이거죠?
예, 예.
예.
그 세컨는 그걸 백 퍼센트로 하고.
요, 요거는 전체를 보는 거고, 요거 엔 투, 요게 엔 원, 엔 쓰리는요?
예. 타임, 그거는 이제 보통 세 개까지는 안 쓰고요.
아, 두 개 써요?
보통, 예, 예.
요거하고 요거하고?
두 개 정도로 해가지고, 구십오 퍼센트 쓰는 이유는 뭐, 좀 오차라든가 뭐 이렇게 그 신뢰성 차원에서 조금 하고, 그다음에 그거 다른 데 영향 받을까봐 소비 보호용으로 한 백 퍼센트 이렇게 하는데 time delay 가지고 이렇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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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이게 그 발전기 protection이 나면은 이거 쓸 사람 별로 없어요. 이게 잘 알질 못한다고 다. 누구나 이쪽을 전공을 안 해가지고 <laughs> 그냥 송배전 쪽은 그런 대로 많이 들어서 하는데 이쪽은 거의 모른다고요. 이게 내면 골 때리는 거야, 이쪽이. <laughs> 네.
앞에 삼을 붙인 거는 전압이 일오사냐 뭐 아마 한전 규정에 사, 예,
이게 전압이에요, 전압. 요거는 이제 이게 뭐 과전류든지 뭐 이런 요소고.
예.
예.
그래서 삼오일 뭐 이렇게는 안 나올 거고 아마 오십일 N이냐 이냐 뭐.
예. 그 다음에 계자 상실도 이제 가끔 잘 나잖아요. 계자 상실. 계자 상실 계전기. 예. 계좌가 상실됐다는 얘기는 계좌가 자속을 못 낸다는 거잖아요. 그죠? 계좌의 주 역할이 뭐, 이 파일을 만드는 거잖아요. 근데 이제 상실됐다면 이게 계좌가 안 나오는 게, 자속이 안 나오는 거야, 계좌가. 그럼 왜 안 나오느냐, 이거죠, 원인이. 그러면 뭐가 있어요? 계좌 뭐 개폐기, 계좌 개폐기가 있죠, 발전기에. 계좌 개폐기가 뭐 오프됐다든가, 또 뭐 있을까요? 브러쉬 같은 게 불량이라고도 되나? 브러쉬.
케이블, 신호 케이블이 예를 들어서 뭐 단선이 있다든가 sensing하는 부분에서 단선되든가
예, 예. 음, 네. 이렇게 되면은 계좌가 만약 상실됐다. 상실되면은 어떤 현상이 나타났냐 이거죠. 터빈에는 정상적으로 그 뭐 힘을 줄여줄 거야. 스팀 같은 스팀이 밀어줄 거고, 그죠? 가스면 가스가 <laughs> 밀어줄 거고, 밀어주는데 계좌가 자속 못 내니까 요게 이제 예, 동기발전기가 뭐로 바뀌어 이게? 유도발전기로 바뀐다는 거지. 유도발전기로. 바뀌면서 무슨 현상이 나타나 이게?
회전자.
예, 무슨 뭐, 뭐 손실 같은 거 안 생기나, 이게? 장애 같은 게?
손실 생깁니다, 실제. 과속이 돼 있어 있고요.
예, 과속. 이제 발전기니까 과속되는 거죠. 그죠?
네, 네. 그래서 계통 주파수에 따라 가지고 과속이 되면 회전자 표면이 과열이 되거나
과속되고. 예, 표면이 과열.
네.
예.
상당히 심각하게 위험한, 아주 최악의 상태라서 저거는.
우, 우, 예.
<laughs> 그러니까 저게 사실 계자상실이라는 게 스팀이 막 공급을 해서 쫙 해- 돌려주잖아요.
예. 예. 그렇죠. 예.
근데 자속이 사실은 딱 잡아준 역할을 하거든요.
그렇죠. 예.
근데 잡아준 딱 풀렸다고 보시면 돼요.
그렇죠. 예. 예.
그러면 속도가 급격하게 과속이 되기 때문에 날아가 버리죠.
예. 예. 음.
그래서 저런 일이 실제 발생하면 엄청나게 위험한 상황에서 바로 트립입니다.
음. 바로 트립시켜.
예, 예.
음. 이것도 시험에 계좌 상실도 몇 번 난 걸로 기억돼요, 저도. 예. 그래서 잘 알아둬야 된다. 그러면 이 계좌 상실이 이제 보호해야 되잖아요. 계좌 상실 났는데 그냥 놔두면 뭐 문제가 되니까. 그러면 우리가 그 궤적을 보면은 이런 상태지. 발전기는 항시 플러스 Q가 이제 공급을 하는 거죠, 계통에. 유효전력도 물론 공급하고. 그러면 우리가 발전기 보면 궤적이 어떻게 돼요, 이게? 네. 이 삼십이 도 정도 된다 이거죠. 그죠? 이 안에서 운전을 하고 있는 거예요, 운전점이. 그래서 무효전력 이렇게 공급을 해주고, 이게 정상 상태다는 거예요. 그런데 탈조가 나면은, 아니, 탈조가 아니라 상실이 되면 자속이 없으니까 자속, 어디서, 저기 무효전력을 공급하는데 이쪽 마이너스 Q죠. 무효전력을 어디서 받아야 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어디서 받겠어요? 계통에서 받는 거지. 예. 그러면 이놈이, 예, 이쪽으로 이제 이렇게 온다는 거지. 이렇게. 동기 탈조나면은 이쪽에 있는 놈이 이렇게 해서 이렇게 가, 이 궤적이. 예. 그래서 이 안에 뭐가 달아놓으면 되겠다. 탐지하는 detector를. 그러면 여기가 뭘 달아요, 여기다가? 원형, 저, 오프셋 모으기 전기를 단다는 거예요. 오프셋. 예. 자, 원점에 딱 맞는 거는 offset이라고 안 하죠. 원점에서 벗어난 거. 예, 벗어난 거를 offset이라고 그래요, 오프셋. 어, 여기다 달아주면 요거 거리가 얼마예요, 이게? 영 점 오 엑스디 과도 리액탄스. 여기, 여기가 엑스디 동기 리액탄스. 이 안에, 이 안에 궤적으로 두른다 이거죠. 계자 상실되면. 예. 요 계전기가 오프셋, 오프셋, 모호 계전기, 거리 계전기, 계전기 사용한다 이거죠. 이렇게.
그래서 요게 궤적이 하나짜리 있고, 이 존이 이게 두 개짜리가 여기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두 개. 예. 뭐 지금 뭐 보통 뭐 하나짜리 쓰나요? 두 개짜리 쓰나요?
정확히 모르겠어요. 근데 이게 궤적이 위쪽으로 가야 되는 거예요.
예.
두 번째 존.
이거?
동그라미가 위쪽으로 붙여가지고 동그라미.
여기 쪽으로 여기다?
아니 아니 두 번째 zone one zone two 예.
여기다가? 아니, 여기다가 해야지. 여기.
어 그래요.
예, 여기다. 예. 밑에다가. 이렇게 된다. 또 이제 역전력을 또 많이 하잖아요. 역전력. 우리 발전기를 막 그 죽일 때 역전력은 또 어떤 거예요? 역전력. 역전력. 역전력 계전기가 또 있잖아요. 그죠? 그리고 발전기를 이제 심야 때는 막 출력을 줄이잖아요. 출력을 줄이면서 발전기를 정지 단계를 할 때 그러면 역전력이 생길 수가 있다는 거지. 뭐, 그게 이제 뭐예요? 역전력 되는 현상이. 모터링이지. 발전기 모터링. 모터링화다 이거지. 그죠? 연동기화. 예, 예. 이 모터링화 되면은 어떻게 될까요? 이게, 이게 발전기가 이게 스팀에 의해서 이게 딱 터빈을 지나가야 되는데 터빈이 약해지는 거지. 그 저희가 스팀이 약한 거지. 그죠? 예, 약해지면은 이런, 이런 통에 이 스팀이 이렇게 막 지나가야 되거든, 스팀이. 여기 이제 달렸잖아요. 여기에 터빈이 달렸는데 이 스팀이 지나가면서 이거 냉각을 해야 된다 이거지. 냉각하는 거죠? 예. 예. 이게 압을 하면서 이제 냉각 효과가 있다는 거지, 이게. 만약 이게 약하다, 이거 약해. 이게, 이게 약하다, 이게. 약하면은 이쪽 어떻게 되겠어요? 계통에서 이제 받지. 예. 계통에서 전력을 받는데 발전기는 계통에서 받는다고 역회전하는 게 아니에요. 역전력 됐다 해가지고 그 발전기가 역회전하는 게 아니다. 잘못하면 역, 그 저희가 우리가 그 유도전동기면 이렇게 거꾸로 되면 역회전한다고 이렇게 생각하잖아요. 그런데 계통에서 전력을 수전한다 해가지고, 수전, 수전한다 해가지고 발전기가 거꾸로 도는 거 아니다. 역으로 도는 거 아니다 이거야. 이거. 왜? 이게 동기발전기이기 때문에 그렇게 안 돌아요. 그냥 정상으로 돌아. 이렇게 수전한다 해도. 나 처음에 거꾸로 도는 줄 알았어. 이게 <laughs> 수전하면. 그냥 아니다고 또 그런 얘기 하더라고. 발전소에 있는 분들이. 그냥 돈다는 거예요.
예. 그거 어떻게 되겠어요, 이게? 딱 감소했다는 거야. 동기발전기 입력이 딱 감소됐다. 그 최소 그 입력이 있다는 거죠. 발전기가 무여자 할 수 있는 최소 그 있어요. 기준이. 예. 있다고. 그게 이제 터빈 같은 경우는 어디에요? 터빈 condensing bushing 이제 저기 부싱도 터빈도 condensing 터빈 같은 경우는 삼 퍼센트 정격에 자기 정격에 삼 퍼센트 이하가 되면 이렇게 되는 거죠. 그죠? 모터링이 되는 거죠. 네. 네. 디젤 같은 거는 이십오 퍼센트, 가스터빈은 오십 퍼센트 이렇게 된다는 거예요. 예. 예. 이것도 여러분들 잘 알으셔야 돼요. 이것도 그 한 저기 이십오 좀 저 테마로 난다는 거예요. 발전기 protection에 대해서 설명하시오 하면은 그 비율차동계전기, 계자상실, 역전력, 후비보호에 뭐 이걸 다 써야 된다는 거예요. 이거. 그 다음에 또 과여자보호 있잖아요. 요것도 옛날에 나왔었어요. 과여자보호 오십구, 넘버링 오십구에 얼마예요? 이십일 번인가요? 이십 몇 번이야? 이십사 번. 오십구에 팔십일에 이십사 번 계전기라고. 이게 뭐냐 이거지. 이거 뭐죠? 이게 오십구 번이 뭐예요? 과전압. 팔십일 번이 주파수 계전기. 이십사 번. 그리고 과여자. 이거 같은 거예요? 틀린 거예요? 이게 이렇게 똔똔이지. 이렇게 하나고, <laughs> 이렇게 같은 거지. 그죠? 예. 음. 그래서 유기기전력 보면은 사 점 사사 케이더블유 에프 파이 엔에서 우리 뭐죠? 어, 파이는 뭐예요? 사 점 사사 케이더블유 엔. 예, 여기 보면 여기가 이지. 예, 자, E 뭐냐? F. 어, 이렇게. 이게 이, 이 계전기다 이거지. 예, 예. 과여자 계전기. 음.
이게 과열다 되면은 정격전압 백사십 퍼센트 정도 되면은 여자 전류가 뭐 정격 쪽까지 된다 그러네. 정격 출력까지. 그렇게 되나요? 예? 정격이 저기 백사십 퍼센트가 된다 이상 되면은 이게 여자 전류가 정격까지 간다는 거예요. 정격까지. 정격. 그 정도 된다는 거예요. 예. 크기로 증가돼 가지고 이거 여자 전류에는 뭐가 포함되어 있어요? 여자 전류에는 고조파가 포함되어 있잖아요. 이게 무슨 고조파? 상고조파가 들어있잖아요. 그죠?
보통 백오 퍼센트 안,
예. 정상적이 아니고 이게 예.
예, 백오 퍼센트 아닌가요? 플러스 마이너스 영 점 오 퍼센트 이내 이퀄 원. 저게 이제 오 퍼센트 이내의 범위 내에 세팅이 딱 돼 있거든요.
예.
그래서 그러니까 주파수 변화량분의 전압 변화량.
네.
이게 오 퍼센트 이내에 세팅이 딱 돼 있어서 그걸 넣으면 제가 동작을 하거든요.
아, 예.
보통 그래서 백사십 퍼센트인지는 제가 <laughs> 잘 몰라가지고 뭐가 예.
아니, 그 정격 전압에 만약에 정격 전압이 백사십 퍼센트 되면 된다면 가냐, 예, 간다면은 여자 전류가 정격 전류, 정격의 전류같이 된다는 거예요.
아, 예, 예.
크기가. 이 책에 그렇게 돼 있네.
저, 저게 맞고, 예, 저게 맞고 오 퍼센트 세팅도 맞아요.
오 퍼센트 세팅. 어.
예, 저게 전부하가 되기 때문에 오 퍼센트 세팅이.
그래서 그 여기에 이제 제 상고조파가 들어있기 때문에 과열시킨다 이거지. 예. 그래서
오 퍼센트를 벗어나면 백사십 퍼센트까지 올라갈 수 있고 그게 영향을 미친다 이렇게 이해를 하면 돼요.
예, 예, 네, 그렇지. 책에 그렇게 써있네. 나 저도 잘 모르고 <laughs> 발전기는. 예. 예. 그리고 이제 외부 고장이 나면은 이제 발전기도 보호해야 되는데 외부 고장에 보호하는 게 무슨 과전압인가요? 전압 억제부. 외부 고장에 외부 고장 보호해야 되는데 외부 고장이 났다는 거지. 외부 고장 보호에는 뭐 거리 계전 방식이 있고 예전 방식이 있고 과전류 방식이 있는데, 예, 요거는 삼 단계 쓰나요? 거리 계전기? 예, 요, 요거 쓴다고 하네. 오프셋 모호계전기. 오프셋 모호계전기. 예. 그러니까 이거, 이 얘기네. 이렇게 해가지고, 이런 원, 이런 계전기, 이런 기에서, 계전기. 이거 존 원, 존 투, 존 쓰리. 이만큼 삐져나갔지, 원점에서. 오프셋 모 계전기 썼다. 이거, 이 방식을 쓰던가, 요거 과전류 계전기인데 전압 억제부, 억제부 과전류 계전기. 전압 억제부, 전압 억제부면은 이런 건지 모르겠네. 전압이 고장이 나면 전압이 드랍이 되죠. 드랍이 되는데 만약 전압이 드랍이 안 되고 과전류만 흐르면
그 임피던스
고장이, 고장인지 뭔지 모른다는 거야. 이거 과전류만 흐르고 전압 드랍이, 드랍이 안 됐다. 이건 고장인가요? 아닌가요? 이건?
고장이죠.
예?
고장으로 보는 거죠.
고장으로 보는 거예요?
그 임피던스가 떨어져.
만약에 그러면
거리 계전이랑 똑같은 거예요.
과전류 흐르고 전압이 떨어졌다. 전압이 드랍이 됐다. 이거는
그래도 그래도 고장으로 보네.
그것도 고장이고 <laughs> 이것도 고장이고. 전압 억제부 과전류 계전기라는 게 뭐였냐 이거지. 이게 이걸 쓴다니까. 예.
거리 계전이랑 똑같은 방식으로 쓰는 거. 예. 근데 저걸 실제로 안 쓰고 거리 계전만 쓰는 걸로 알고.
아, 실제는 이것만 쓴다 이거죠. 이건 실제 이거 쓰고,
오십일 브이.
요거는 그 아마 소용량에서 쓸 것 같아. 소용량. 요건 대용량. 예, 대용량에서 쓸 것 같다. 이거는.